먼저 잠깐 설명을 할게요. 먼저 무서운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 요즘에 누가 무섭다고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아주 저 사람들 정말 모지고 독하다. 모지고 독하다. 이거는 누가 잘한다 못한다 그거를 구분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사회 현상을 보면서 우리 사람들한테 써먹으면 그대로 될 거니까. 모지고 독한 사람 느껴본 일 없어요? 요즘에. 그러니까 지난주에 공부하고 요 2주 동안에 조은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 하면은 내란 특검의 주임 검사. 그 사람이 윤석열 대통령이 그 구속돼 있는 상태인데 또 체포한다고 갔다가 못했어요. 두 번을 연달아서 해갖고 누가 잘했다 못했다 그거를 따지기 전에 정말 참 모지고 독하다. 어쩌면 저럴 수가 있나 하고 생각을 했었고, 또 정청래가 그 당대표로 이제 됐는데 담요로 둘둘 말아갖고 끌고 나와라 또 그랬어. 그래서 야, 참으로 참으로 그렇다 했는데 그 사람들 사주를 보니까 조은석이하고 정청래하고 생일이 며칠 차이가 안 져. 신사의 을해. 또 정청래가 신을사의 신사의 동갑에다가 생일이 임신 계유 갑술 을해. 그러니까 사흘 차이가 지는 거야. 임신. 정청래가 사흘 빨라 조은석이보다. 그랬는데 이 사람들 보면은 이 뱀은 살아있는 걸 잡아먹어야 되는 거예요. 사냥꾼. 그러니까 살아있는 생물을 숨통을 끊는다. 참으로 그 모지고 독하지 않으면 그렇게 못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야, 그런데 올해 더더군다나 또 뱀띠해야. 그래서 야, 참으로 뭐 무서운 사람들이다. 무서운 사람들. 그 과거에 내 손님 하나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을사생은 아니었지만 신사생에다가 또 4월생이었어요. 일주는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이 사람이 시골에서 농사 짓다가 여잔데 그 4월 달에 목밥을 이고 나가다가 대문간을 딱 나서는데 그때 4월 달에 그 뱀이 나와서 활동하는데 한 마리가 쏙 나오는 거를 광주리를 내려놓고 도리깨를 갖다가 그 뱀을 때려 잡은 거야. 그래서 다시 광주리를 이고 발걸음을 뛰려고 하니까 뱀 한 마리가 또 나오는 거야. 그래서 또 죽이고 또 죽이고 하다가 그 점심시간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웬일인가 해갖고 집에 들어와 보니까 집에서 그렇게 난리가 났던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결국 그 농사를 폐하고 왔어요. 그 남편이 병이 들었는데 사방팔방을 다 다녀도 안 낫는 거야. 뭐 굿도 하고 병원도 다니고 다 했겠지. 그러니까 결국은 농사를 폐하고 서울에 이사를 왔는데 서울에 와서 목욕탕 때밀이를 하면서 신랑은 일찍 죽었고 고생고생 하다가 아들 셋을 다 대학 공부를 시켰어. 목욕탕 그 때밀이를 하면서. 근데 막판에 이제 빌라를 샀어요. 빌라를 샀는데 요즘에 빌라는 주차장 없으면 그게 허가를 안 내주는데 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 자기 아들이 늦게 들어오면은 그 앞에다가 다 차를 대놓으니까 자기 아들 차 세울 데가 없어. 그래서 자기네 집 앞에다가 세우는 차에다가 차를 못 세우게 열쇠 구멍에다가 이쑤시개를 집어넣은 거야. <laughs> 그래갖고 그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그 차 주인이 와갖고 막 열라고 해다가 안 되고 그러니까 그 뭐 서비스 센터를 불러갖고 이제 그거를 끄집어내고 요골요골 하고 그랬겠지. 그러다가 한번 붙었어. 그 사람도 누가 그랬는지 뻔연히 아는 거지. 그래서 붙었는데 <laughs> 이 사람이 혈압이 올라갖고 쓰러졌는데 이게 중풍 와갖고 이렇게 흔들고 다녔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꼭 뱀이 흔들고 다니는 거랑 똑같아 보이더라고. 그러니까 조은석이가 그 주인 검사인데 그 깜빵에 있는 거를 또 체포하겠다고 사람을 보내서 잡아오려고 했었어. 두 번이나 갔었는데 못 잡아왔지. 근데 정청래가 담요로 싸갖고 들고 나와라 또 그랬어. 그 저럴 수 있나 하고 보면은 이 사람들이 그런 거야. 이게 참 독하다. 4월 달에 상대를 해쳐야지만 내가 1등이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사기꾼도 많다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잡아먹는 거야 뱀은. 죽은 거 안 먹는데요 뱀은. 그러니까 잡아먹는다 하는 거는 살아있는 거에 숨통을 끊는다. 또 통째로 혼자 처먹는다 뭐 그런 게 있는데 이게 겹쳐져 있으니까 얼마나 모지고 독하겠나. 또 4년이야. 그러니까 이게 모지고 독한 게 그게 다라는 거지. 그게 이제 조은석이 이 사람 뭐 검사 됐으니까 어우 저 사람 참 괜찮어. 어이구 남자니까 다 사익감으로 1등이야 하고 받아들일 수 있겠나 이 얘기예요. 뭐 이렇게 사위 볼 사람들은 없으니까. <laughs> 근데 손님으로 이렇게 온다고 하면 야 참으로 모지고 무서운 사람들이다 하는 거를 알고 이제 시작을 해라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렇게 그 차 열쇠 구멍에다 이쑤시개를 집어넣어 갖고 싸우다가 결국은 자기가 혈압 올라서 흔들고 다니더라. 중풍 맞아갖고. 정말 무서운 사람들이다.
그 얘기. 지금 그거를 보고 요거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 바깥에 정치권 사람들을 보고 배운 거고, 남의 숨통을 끊어놓는다, 어? 독을 넣어서 끊어놓든가, 뭐 숨통을 조이든가 독침을 날리든가 뭔가 하겠지. 그런데 잡았느냐 못 잡았느냐 결과. 뱀은 팔다리가 없어요. 어? 수족이 없어. 수족 없는 뱀. 그러면은 수족이 없다. 수족이 없다 해는 손 발을 맘대로 부릴 수 없다. 수족이 없다 하는 건 부릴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그런 얘기예요. 수족 없는 뱀, 그러니까 자손 없는 뱀. 그 말이랑 똑같아. 뱀띠가 자손들을 잘 안 키워요. 놔놓고는 도망가는 게 뱀이야. 주로 여자들이 다 키우지. 수족 없는 뱀. 이게 내가 부릴 수 있는 후손, 뭐 후배, 부하, 뭐 이런 식으로 자식 이런 게 다 이게 수족에 들어가요. 응? 그러니까 조은석이가 윤석열 대통령을 잡으러 갔어. 근데 수족이 없는 뱀이야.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쥐띠야. 쥐는 순식간에 자손을 늘려. 그 집쥐 보름 만에 새끼를 낳고 뭐 3시간 뒤면은 바로 또 교미를 한대요. 해다가 재미없으면 또 상대 바꾼대. 그래갖고 한 쌍이 1년에 1만 8천을 늘린대. 근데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자손이 없잖아. 그런데 순식간에 순식간에 자손 늘리는 게 쥐야. 그러면 수족 없는 뱀이 순식간에 자손 늘려. 지가 그 저기 잡으러 갔는데 그 뭐 자유대학 뭐 윤어게인 해갖고 젊은 애들 2030 애들 그 모여갖고 막 바깥에서 함성 지르고 그 안에서 다 들린대요. 소리 소리 지르고 그러는 거. 그러면 수족을 부릴 수 없는 뱀. 한두 마리 잡혀갈 수는 있겠지. 근데 대왕쥐는 못 잡아가겠지. 수족 없는 뱀이 어떻게 순식간에 자손 늘리는 쥐하고 붙었을 때 잡아갈 수 있겠나 없겠나. 그러니까 쥐가 뱀한테 잡히기는 해요. 근데 쥐가 뱀이 있는지 없는지 신경 안 쓰고 멋모르고 가다가 뱀한테 잡히는 거지, 저 앞에 뱀이 있다 생각하고 가면은 절대 안 잡히거든. 그럼 요런 거 우리가 1대1로 상대할 때 수족이 부릴 사람이 없어. 부릴 사람이 없다고 하는 거는 자기 수하를 보내도 그 수하가 제대로 처리를 못한다 이 얘기가 되겠고, 이 사람들은 내가 처리해달라고 하지 않아도 부모가 잡혀간다고 해놓으면 뿌려놓은 씨앗들이 순식간에 몰려든다 이 얘기. 안 잡혀간다. 이런 거 쓰시라고. 그래서 수족 부릴 수 없는 뱀, 순식간에 자손 늘리는 쥐. 그래갖고 이제 조은석이가 그 체포영장 거는 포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김건희 특검에서 민중기라고 하는 사람이 또 불렀어. 근데 그 민중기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김 여사 특검에서 이제 주임 검사인데 그 사람은 기해생이에요. 기해생. 민중기가 기해생. 또 윤석열 대통령을 잡아 나오라고 이제 갔는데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못 잡아왔어요. 난닝구 팬티만 입고 버텼다고 발버둥 쳤다고 막 그랬는데 너무 더워서 거기 뭐 없을 때는 다 속옷만 입고 있다. 이제 그게 그 구치소 사정이다 그렇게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도 못 끌어내왔어. 쥐가 돼지우리에는 맘대로 들락날락 할 수 있어요. 돼지우리에 쥐는 맘대로 출입할 수 있어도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말고 싶으면 말어. 근데 돼지가 쥐구멍에는 절대 못 들어와요. 그래서 못 잡아간 거야. 그러니까 저기 돼지띠 남편하고 쥐띠 부인하고 사는데 쥐띠 부인이 돼지띠 남편의 서랍도 뭐 열어보고 이것도 저것도 다 할 수는 있지만 돼지띠 남편이 쥐띠 부인의 그 사생활을 마음대로 침해는 못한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있어. 또 하나 또 남았어. 채상병 특검. 거기에 이명현이라고 하는 사람이 주임 검사인데 그의 호랑이띠야. 채상병 특검의 이명현. 이 사람이 임인생이야. 윤석열 대통령이 경자생 쥐띠야. 호랑이가 쥐 잡으러 간대. 아우 쪽팔려. 커다란 호랑이가 쥐 잡겠어요? 보이는 거 호랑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한 것만 보이겠지. 아우 쪽팔려요. 쪽팔려. 그래서 이 사회 현상도 짐작을 해보시면 그런 경우에 손님들이 상담을 하게 되거든. 또 써먹고 모지고 독한 사람들. 뱀은 이게 농부하고 공생관계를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된다. 뱀은 보기에도 무섭지만 그 농부들이 잘 안 잡아요. 응? 그 저기 논밭에 몰려드는 그 쥐가 농작물을 훔쳐가니까 뱀이 그거를 잡아주니까 농부들이 일부러 때려잡으려고 하지는 않아. 쥐 잡아주니까. 그래서 이 농부하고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는데 공생관계 같이 살아야 한다. 같이 살아야. 근데 뱀이 암만 쥐를 잡는다고 해도 농부한테 밉보이면은 농부한테 잡히는 게 뱀이에요. 지가 암만 독을 쓴다고 해도 농부가 뭐 곡괭이도 갖고 다니고 삽도 갖고 다니고 그걸로 찍으면 전 죽지. 같이 살아야 된다 하는 걸 잊어버리면 절대 망한다.
근데 정청래가 을사생인데 민주당의 대표가 됐어요. 대표가 됐는데 그러면 같이 살아야 돼. 예, 싫든 좋든 국민의힘하고 같이 양당 체제를 일어나가야 저도 사는 거야. 근데 국힘을 뭐 아주 몰살시켜버리겠다 하고 나오는 거거든. 근데 그러면은 그게 절대로 안 좋다. 같이 살아야 된다. 근데 이게 공생관계를 자꾸 잊어버려. 왜 잊어버리냐 하면은 뱀이 큰 거를 잡든 작은 거를 잡든 그냥 통째로 삼켜버리는 거야. 찢어서 나눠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먹을 때는 공생관계를 자꾸 잊어버리는 거지. 그러면은 먹는 건 혼자 먹더라도 다른 쪽에서 그 값어치를 해야만 저도 살아가는데, 그렇지 않. 그 공생관계를 깨트리면은 사람한테 죽는다. 사람한테 잡힌다. 그러면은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도 뱀띠였거든. 또 이명박 대통령이 뱀띠였고, 또 미국에서 존 F 케네디 대통령이 뱀띠였고, 링컨 대통령이 뱀띠였는데, 그 사람들이 공생관계로 해서 내가 되면은 뭐 해줄게 해줄게 크게 기대를 걸게 해놓고 도움을 받고 나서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내가 너 언제 받냐 하는 식으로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존 F 케네디도 암살당했고 링컨도 암살당했고 박정희 대통령도 업적이 아주 많지만 그 시대 때 독재한다고 하는 말은 너무 많이 들었거든. 또 이명박 대통령도 아주 일 많이 했지만 막판에 그 자기네 집사, 그 공생관계에서 약간 깨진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뱀은 공생관계를 깨트리면은 사람한테 잡힌다, 죽는다 하는 거. 나는 박찬대가 양띠인 줄 알았어요. 분명히 양띠로 보고 저때 정미생 을사월 뭐 갑진일 이렇게 사주를 한번 했었거든. 근데 이번에 다시 보니까 그 생일이 바뀌었더라고. 내가 잘못 봤는지 하여튼 정미생으로 알고 있었는데 다시 위키백과에 보니까 박찬대는 을사, 신사, 갑자, 정청래는 을사, 신사, 임신, 조은석이라고 하는 검사는 을사, 신사, 을해. 근데 참으로 무섭고 모지고 독한 사람들만 모였어. 네. 근데 이 뱀띠 자체는 기본적으로 1년에 6개월만 일하고 6개월은 놀아야 된다.
6개월 일하고 6개월 놀아야 된다. 지금 시진핑이가 지금 쫓겨나기 직전에 있죠. 그게 뱀띠예요. 그러니까 또 오래 했지. 한 13년 했나. 그래서 수족 없는 뱀이 순식간에 수족 늘리는 쥐를 잡지는 못한다. 또 쥐가 돼지우리에 맘대로 들락날락 할 수는 있어도 돼지가 쥐구멍에 들어갈 수는 없다. 또 호랑이가 쥐 잡으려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면 쪽팔린다. 그러니까 <laughs> 쪽팔리는 상황을 우리가 한 번 더 볼 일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요 며칠 사건에서 내가 아, 요거는 꼭 공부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내년 병오로 들어가서 지지 시작하기 전에 잠깐만 쉬다가 해요.